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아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좁은 길로 가오리다. 가기 좋은 넓은 길로 많은 사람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영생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뒤를 따라 순종하며 가오리다. 많은 사람 믿음 없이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생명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진실한 길 의의 길로 가오리다. 좁은 문과 좁은 길은 십자가의 길이오나 영생 영광 바라보며 천국 가는 죽기까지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오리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거리가 있습니다. 여러 요소가 그 거리를 결정할 겁니다. 상황이나 혹은 관계가, 그리고 장소도 그 거리에 영향을 미치겠습니다만은 서로 간의 거리를 결정하는 가장 큰 조건 중에 하나는 아마 친밀도일 겁니다. 친한 사람이라면 가깝게 지낼 겁니다. 낯설고 위험한 사람이라면 멀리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 거리는 물리적인 거리뿐 아니라 심리적 거리이기도 합니다. 관계의 거리인 거죠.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님과의 거리가 있습니다. 하루라도 예수님 생각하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 일주일에 한 번 예수의 이름으로 예배하며 그 말씀을 들어도 그것이 부담이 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세상 모든 관계가 그러하듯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도 그 거리도 때론 멀어졌다가 때론 가까워지기도 합니다. 일생을 한결같이 주님과 일정한 거리를, 특별히 가까운 거리를 유지하는 사람은 아마 찾기 힘들 겁니다. 은혜로만 아마 가능하겠죠. 문제는 어쩌다 주님과 멀어질 때입니다. 유혹이 거세기 때문일 수도 있고 내가 연약한 때문일 수도 있을 겁니다. 세상이 거칠기 때문일 수도 있고 내가 어리석은 때문일 수도 있지만, 가까울 때에는 작은 실수도 쉽게 회복할 수 있는 것이 거리가 멀 때에는 그 작은 실수마저 내 신앙과 삶 전체를 위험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사업이든 인생이든 잘 나갈 때에야 누가 자기를 돌아보겠습니까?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대개 우리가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우리가 어려울 때 혹은 힘들어할 때, 주님과 거리가 멀어졌을 때일까 싶습니다. 신앙은 주님과 멀어졌을 때, 기도가 나오지 않을 때, 말씀이 위로나 힘이 되지 못할 바로 그때가 우리를 점검시키고 우리를 돌이킬 때인 것, 이것이 또한 은총이기도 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이 보낸 군사에 잡혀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갈 때에 베드로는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 집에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였습니다. 멀찌감치 떨어져서 따라가는 것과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은 사실 다른 일이 아닙니다.
내용상으로는 같은 일이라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 근처에 있습니다. 떠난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기가 다시 바라봐도 참 초라한 모습이었고 스스로를 용납할 수 없을 만큼 비겁한 모습이었던 거죠. 사실 베드로는 이렇게 본래부터 못난 사람은 아니었었습니다. 처음 갈릴리 바닷가에서 그물을 씻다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베드로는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또 베드로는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던 첫 번째 사람이기도 했었습니다. 결단이 신속하고 행동이 분명한 사람이었죠. 예수와 함께한 3년의 기간 동안 베드로는 다른 어떤 제자들보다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의 신앙 고백도 그랬고 예수님께서 발을 씻기실 때에도 베드로는 항상 적극적인 모습을 보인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을 멀찌감치 떨어져서 따라가는 것은 어떤 일일까요? 베드로는 세상을 너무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렇게까지 두려워할 필요는 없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멀찌감치 따라갈 것이 아니라 주님과 가까이서 동행했어도 괜찮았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계집종의 질문에 당당하게도 대답할 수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복음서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 대제사장의 무리들은 제자들은 빼놓고 예수님만 잡으러 온 것이 거의 확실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잡을 것을 모의하던 때에 그런 의논도 있었습니다. 명절이 되어서 유월절이 되어서 사람들이 많으니 민란이 날까 두려우니 이 명절이 끝난 다음에 잡자라는 의견도 있었었지요. 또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군사들이 이 무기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는데 가룟 유다가 앞장서서 예수님께 입맞춤하면서 예수님을 지목하였습니다. 모두 한꺼번에 체포하는 것이라면 굳이 유다를 데리고 올 필요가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흩어져가는 제자들을 이 군사들이 추격했다는 얘기도 없고 붙잡았다는 것도 없습니다. 예수님만 붙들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갔던 거죠. 더구나 예수님은 재판 자리에 갔되 아직 그 죄목도 정해지지 않은 상태였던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은 아직 제자들까지 끌려갈 시간은 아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도 제자들과 베드로는 군사들이 무기를 들고 나타나자 도망가기에 바빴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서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살피지도 못했습니다. 또 멀찍이 예수를 따라온 베드로는 안뜰에서 일어나는 일과 상관없이 바깥뜰에서도 도망치듯 나오고 말았습니다. 물론 권력자들은 두렵고 무기를 든 군사들은 위험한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를 비롯한 많은 예수의 사람들마저 세상을 너무 과대평가하고 실제 이상으로 두려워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현실로 일어난 일로 인하여서 두려워하는 것들도 예수의 사람으로는 못마땅한데 대부분의 경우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미리 예상하여서 믿음을 감추고 찬송을 숨기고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내지 않으려 하고 예수를 숨깁니다. 속된 말로 알아서 세상의 비위를 맞추는 거죠. 직장생활과 친구들 사이에서, 가족 안에서, 세상에서 내가 예수의 이름을 감추는 자가 되어줘서는 안 됩니다. 그 이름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자, 당당히 드러내는 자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이건 싸움을 걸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상식과 질서마저 무시하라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다만 사단이 예수의 이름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며 사단과 악의 세력이 예수의 이름 앞에 벌벌 떨고 있는데 왜 예수의 사람들이 세상을 먼저 두려워하느냐 이 말씀입니다. 먼저 예수의 이름을 말하는 것이 옳습니다. 먼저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실수로 꽃병을 깨뜨린 아이라 하여도 먼저 사실을 말하면 꾸지람을 덜 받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예수의 사람이라는 것을 먼저 선언하고 먼저 선포한다면 세상이 오히려 우리를 존중하고 주변 사람들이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인정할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예수의 이름과 함께 염치와 배려를 아는 사람이라는 전제 아래서 말입니다. 먼저 두려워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세상은 큰 존재입니다. 한 사람의 힘으로 바꿀 수 있을지 우리는 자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먼저 두려워하고 내가 멀찌감치 예수를 따르는 것은 비겁한 일입니다. 그렇게 할수록 상황은 더 나빠지기도 할 겁니다.
여종이 한 번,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또 한 번, 그리고 한 번 베드로가 예수님의 사람인 것을 지목하였습니다. 그때마다 베드로는 부인하였고 마침내 닭이 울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모습을 문득 발견하고는 밖으로 나가서 심히 통곡하였습니다. 사실 이 대제사장의 집은 그렇게 넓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도 그 터에 예배당이 세워져 있습니다마는 예루살렘 구시가지의 남쪽 그리고 시온 산성의 동쪽 비탈에 세워진 이 대제사장의 집은 닭이 울 때에 베드로와 예수님의 눈이 마주칠 만큼 그렇게 넓은 집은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이곳에 모여있던 군사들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몰라서 체포하지 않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사람이라면 자기의 스승이 붙잡혔는데도 그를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는 사람이라면 잡을 가치조차 못 느끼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위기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세상이 알고 있음에도 나의 그리스도인 됨에 나의 믿음에 아무런 의미를 두지 않을 때 그때가 가장 큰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이를테면 술 한잔 권하면서 요즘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다 한 잔씩 한다면서 라고 말한다든지, 혹은 뇌물을 건네면서 내가 아는 어떤 장로님이 있는데 다 봤던 걸 이렇게 말한다든지, 혹은 내가 교회에 다닌다고 말하니까 너도 저 광화문의 전광훈처럼 하나님하고 친구 먹냐 이렇게 말한다면 이게 우리가 위기에 빠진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인정받지 못하는 상태가 된 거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지 않는 일이 있다면 이 자리에서 그쳐야 합니다. 나의 믿음을 드러내는 것이 옳습니다. 굳이 이름을 감추는 것이 처세술도 아니고 지혜도 아니고 사실은 악마의 유혹일 뿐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를 외쳐야 사단도 물러가고 유혹도 무산되고 혹은 내 영도 깨어나서 대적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베드로가 예수님과 멀찍이 거리를 두고 따르는 모습은 이미 결정된 모습일지 싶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 기도하시면서 베드로에게 그렇게 부탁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하지만 그는 그때 시험에 들었고 기도에 실패하여 잠들었었습니다. 그때는 뭐가 뭔지 몰랐겠지만 그 기도에 실패한 것이 따르는 거리에 실패하고 예수님을 시인하는 데 실패하는 그 시작점이 되어진 거죠.
어쩌면 베드로 자신도 자기가 그렇게 못난 사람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통곡했겠지만 사실 베드로는 그렇게 못난 사람은 아닙니다. 다만 작은 시험에 타협하여서 결국 큰 시험에 무너지는 사람이 되어진 거죠. 작은 유혹에 양보하는 사람은 나중에 아마 생명까지 양보하게 될지 그것이 두렵습니다. 기도에 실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여 기도의 자리를 놓쳤다 할지라도 멀찍이 따르는 사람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가까이 따르는 것이 또 한 번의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주를 가까이 따르는 자가 시험에 들지 않을 겁니다. 시험에 들어도 이길 겁니다. 혼자 예수를 고백하는 것은 누구라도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물을 때에, 계집종이 물을 때에, 직장에서, 거래처에서 말해야 할 때에 예수의 이름을 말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때에 머뭇거리거나 그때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밖으로 나가서 통곡하려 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예수의 이름을 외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실제로 베드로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그렇게 용기 있게 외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세상이 그를 어찌하지 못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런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숨기지 않자 예수도 그를 버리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고난주간 두 번째 날입니다. 고난주간 자체를 또한 멀찍이 바라보는 사람, 거리와 간격을 두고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 고난주간에 참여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베드로의 모습 속에 비춰지는 나의 모습을 오늘 새벽에 다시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과 나의 거리를 조금 더 가까이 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기꺼이 내 입술과 내 마음이 예수를 시인하며 고백하며 선포하도록 은혜, 용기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상에서 혹은 위협이 있을 때에 또는 유혹이 있을 때에 예수의 이름으로 이기는 자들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번 한 주간 동안 기도에 있어서 시험에 드는 자가 되지 않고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마다 깨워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며 듣게 하시며 찬송케 하시며 기도케 하시되 이렇게 예배의 시간이 끝나고 나의 개인적인 기도를 드릴 때에도 여전히 주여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무릎을, 우리의 기도를 붙드시고 들으시고 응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